자, 이렇게 세 잔을 완성했습니다. 제빙기에서 얼음을 채웁니다. 물을 적당량을 채워줍니다. 자, two 에스프레소 버튼 있죠? 눌러주면, 자, 닥터커피 F11 같은 경우 한 번에 14에서 15g 정도를 갈아서 샷이 two shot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two shot 나온 거 그냥 섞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부어주시면 아이스 아메리카노. 우유 같은 경우는 단가가 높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많이 넣어주지 마시고요. 한 요 정도만 넣고 샷을 뽑은 다음에 모자라면 다시 채워주시면 됩니다. 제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어떻게 보면 순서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. 요 다음에는 훨 조금 한 3, 4초 정도라도 빨리 샷을 완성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샷이 나왔네요. 마찬가지로 부어주시면 됩니다. 아이스 카페 모카를 한번, 자, 요거는 밑에 가루지만 그냥 모카 소스라고 바로 two 에스프레소를 눌러줍니다. 다음 우유를 부어줍니다. 소스에 에스프레소 뜨거운 게 바로 닿아가지고 잘 안 녹는 소스를 에스프레소의 그 열기로 이 녹인 소스를, 자, 이렇게 세 잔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카페 메뉴의 가장 기본이죠. 아메리카노. 만드는 방식에 따라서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. 그냥 간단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근데 한번 보여는 드리겠습니다. 자, 물을 먼저 넣는 컵은 위에 에스프레소를 부으면, 자, 크레마가 살아있죠. 그리고 자, 빈 컵은 에스프레소를 먼저 넣고, 자, 어떤가요? 에스프레소를 지금 위에다 부었기 때문에 약간 이제 기포가 생겼지만 크레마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. 요렇게 크레마가 살아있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 위에 좀 쓴맛이 있고, 근데 그게 원래 커피 맛이다라고 좋아하시는 분 있는 반면에 그 쓴맛 때문에 좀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에스프레소에 물을 부어서 충분히 섞어서 먹는 게 좀 더 부드럽다.